상토는 기본적으로 코코피트에다가 여러 배수성, 보수성 기질을 섞어서 만드는 겁니다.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국내 상토들을 보면은 코코피트에 피트 모스, 펄라이트, 질석, 제올라이트, 미량의 비료랑 첨가제를 넣어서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그 각각의 재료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상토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코코피트에 대해서. 우리 코코넛 먹잖아요. 그 열매가 잘 익으면 갈색이 돼. 그 갈색 외과피를 뜯어서 그걸 코코넛 husk라고 하는데, 그 거친 섬유질 둘러싸고 있는 그 코코넛 husk, 그 husk를 찢어서 섬유화 시킨 걸 코코넛 파이버라고 해요. 식물성 뭐 천연 섬유 소재라고 다양한 곳에 쓰이죠. 근데 그 코코넛 파이버를 만들려고 제조를 할 때 그 공정상에서 찌꺼기랑 섬유가루가 엄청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부산물인 거지. 그게 원래 한 이십여 년 불과 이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다 버려지던 쓰레기예요. 근데 이젠 농업의 인공 토양으로 사용하게 된 거죠. 없어서는 안 되죠. 이제는 오히려 이 찌꺼기 가루, 이걸 코코넛 더스트라고 하는데 이 코코넛 더스트가 코코피트입니다. 자기 무게 한 세네 배까지의 물을 흡수할 수 있고, 그래서 보수력을 위해서 기본 배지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코코피트예요. 보수력이 좋고 그러다 보니 보비력도 좋죠. 반면에 입자는 피트 모스나 혹은 모래 그런 것들에 비해서 얼기설기해서 간극이 있고, 그렇다 보니까 나름 피트 모스나 모래보다는 배수성이나 통기성도 좋은 편에 속해요. 그렇다 보니까 얘가 상토의 기본 베이스다. 대체로 상토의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가 코코피트입니다. 그냥 상토는 코코피트라고 봐도 될 정도죠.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코코피트입니다.